네, 오늘은 고등학교 1학년 중간고사 문법 시험 범위인 음운의 변동을 간단하게 정리 좀 하도록 하죠. 중학교 때 배운 내용인데 아마 중학교 때 학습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거나 많이 까먹었을 수 있어. 그죠? 그래서 일단은 교과서별로 다 조금씩 들어가 있지만 공통적인 내용으로 같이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가 아니라 노트를 따로 꺼내가지고 각자 개념을 정리하면서 이해할 수 있도록 하죠. 자, 먼저 음운의 변동이라는 단원에 음운이라고 하면 음운은 우리가 그 말의 뜻을 구별해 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라고 해요. 말의 뜻을 구별하여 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 예를 들어 물과 불이란 단어가 있다고 합시다. 그럼 이 단어는 서로 다른 단어죠. 우린 바로 알죠. 근데 이건 뭐 때문에? 미음과 비음만 다를 뿐이잖아. 그죠? 이렇게 서로 다른 뜻의 말이 되게 하는 미음이나 비읍과 같은 요런 애들을 음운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보통 음운에는 자음도 있고 모음도 있어요. 이런 것들이 중학교 때 배운 거예요. 좀 지울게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고, 그럼 이제 음운의 변동에는 뭐 비음화도 있고 유음화도 있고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씩 하나씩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죠. 먼저 비음화예요. 비음화. 비음화라는 거는 말 그대로 소리가 비음처럼 들리는 거예요. 비음처럼 들리는 건데 그거의 뜻이 뭐냐면 음절의 끝소리 리에 오는 기역, 디귿, 비읍이 얘네 셋이 뭘 만나냐면요. 비음을 만나요. 비음을 만나서 비음 뭐하고 뭘 만나냐면 니은과 미음을 만나요. 얘네를 만나면 얘네가 비음처럼 바뀌어서 발음돼요. 뭐처럼? 비음처럼 바뀌어서 발음된다. 요게 비음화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비음화에는 미음, 미음, 이응처럼 소리가 난다는 거야. 이 뜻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이렇게. 끝소리라는 거는 음절의 끝소리는 주로 받침이야. 우리가 생각하는 받침이죠. 예를 들어 음이라고 할 때 요거 요거 미음, 요게 받침이거든요. 요런 애를 끝소리라고 하고, 그 끝소리에 오는 게 만약에 얘네 셋이면 얘네 셋이고 그 뒤에 비음, 니은, 미음이 왔을 때 얘네가 비음처럼 소리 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것들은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 더 잘 이해가 될 거야. 예를 볼게요. 예를 들어서 식물이란 단어가 있다. 자, 그럼 식물에서 받침, 음절 끝소리, 기역.
여기 해당하는 기역이다, 그죠? 기역이 뒤에 바로 미음, 여기 비음이지, 그치? 미음을 만났어요. 그러면 얘네가 소리가 바뀌겠죠? 바뀌어가지고 식물 하지 않고 얘가 식물. 기역이 뭘로 바뀌어요? 기역이 이응으로 바뀌었어. 이응도 여기 비음이잖아. 그쵸? 요런 게 비음화라고 하는 거예요. 요런 게 비음화예요. 그래서 뭐 이런 비음화에 대한 여러 가지 단어들이 되게 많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예시별로 다 잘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 뭐 국민, 이것도 발음이 어떻게 된다? 국민, 그치? 그 다음에 닫는다, 닫는다 하지 않고 닫는다 라고 하지. 닫는다. 이게 니은으로 바뀌죠. 얘가 니은으로 바뀌고 얘가 이응으로 바뀌지. 또 잡목, 또 잡목 하지 않고 얘 비읍이 미음 만나가지고 얘가 잡목, 미음으로 바뀌어. 미음으로. 그래서 이렇게 정리한 애들을 우리가 다 비음화라고 합니다. 비음화라고 하고요. 얘는 표준 발음법 제18항에 있는 애예요. 이런 것까지는 몰라도 되겠지만 어쨌든 요 예시와 네, 그래서 이런 거 말고도 예를 들어 비음 뒤에서의 유음이 비음으로 바뀌기도 해요. 그래서 비음 뒤에 유음이 비음으로 바뀌는 거는 뭐 이런 거예요. 심리. 자, 봐봐요. 얘가 비음이야. 비음 뒤에 얘 유음이 있어. 그럼 이 유음이 비음처럼 바뀌어요. 그래서 얘가 심리로 바뀌는 거. 심리로. 또 있어요. 능력. 이란 애도 능력 이렇게 발음하지 않고 이 비음 뒤에서의 유음이 니은으로, 능력으로 바뀌어. 요런 것들이 지금 다 비음화에 들어가는 거예요. 비음화에 들어가는 거예요. 방금 정리한 애들은 여기 처음에 정리했던 음절의 끝소리 현상 말고도 받침, 미음, 이응이나 기역, 비읍 뒤에 오는 유음이 얘가 니은으로 바뀐다라는 현상에도 들어가는데 이런 것까지 암기하는 게 좀 힘들기 때문에 그냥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건 여러분들이 이건 발음을 많이 해보셔서 이 발음에 익숙해져서 기억을 하는 게 조금 더 암기하거나 기억하기에 좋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유음화로 갑시다. 자, 유음화라는 거는 말 그대로 유음처럼 바뀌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얘는 지금 비음이 유음을 만나서 유음으로 바뀌는 현상을 유음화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일단 먼저 뜻을 한번 정리해 봅시다.
앞이나 뒤에 오는 유음의 영향을 받아서 니은이 유음 리을을 만나갖고 얘가 리을로 바뀌는 현상을 유음화라고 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를 들어서 기억을 해주는 게 좀 더 좋은데, 예를 들면 실, 누구야? 네, 이곳이. 그 다음에 또 있어. 권, 리. 그리고 하나만 더 하면 칼, 날, 관, 년. 요런 애들이 다 유음화인데요. 보시면 이제 뭐 위치는 크게 신경 쓰지 말고 유음과 비음이 있어요. 유음과 비음이 있고 유음과 비음이 있고 유음과 비음이 있어. 이때는 유음의 힘이 더 세서 얘가 얘를 변화시킨다 라고 이해해줘야 돼요. 이렇게. 그렇게 되면 얘는 신뢰가 되고 권리가 되고 칼날이 되고 관련이 되겠죠. 그쵸? 요런 식으로 바뀌는 게 다 유음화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유음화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얘는 표준 발음법 19항이에요. 19항인데 이런 것까지 몰라도 되고 아까 말한 것처럼 유음화의 뜻과 예시를 잘 구분하면서 이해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지나갈 뻔했는데 여기서 하나만 더 추가하면 우리가 이렇게 앞에 있는 아이가 뒤에 있는 아이를 바꾸는 경우가 이렇게 있고, 그치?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뒤에 있는 아이가 앞에 있는 아이를 바꾸는 경우도 두 가지가 있죠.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그래서 지금 앞에 있는 애가 뒤에 있는 애에 영향을 줘서 순서대로 바뀌는 현상, 이런 거를 순행적 유음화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순서대로 간다는 거야. 순행적 유음화라고 하고요. 거꾸로 이렇게 오는 거를 우리가 역행적 유음화라고 해요. 역행적 유음화다. 이런 말도 너희가 여러분들이 아, 이런 것도 배웠지라고 이해를 해줘야 됩니다. 넘어갈 뻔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주제로는 구개음화를 하겠습니다. 구개음화. 이거 중학교 때도 배운 거긴 한데요. 구개음화는 이제 그 뜻이 실질 형태소의 끝자음. 실질 형태소의 끝 자음인 디귿과 티귿이 형식 형태소의 모음 이 나 반모음 이를 만나갖고 얘가 지읒과 치읒으로 바뀌는 현상이야. 뭔가 되게 길고 복잡해 보이죠? 디귿 티귿이 이를 만나 지읒 치읒으로 바뀐다 이렇게 해도 되는데, 어쨌든 이 구체적으로 실질 형태소와 형식 형태소까지 구분해줘야 되는 이유는 문제를 풀다 보면 너희가 이해를 할 건데요. 일단은 뭐 예를 좀 들어봅시다. 많이 나오는 교과서에서 많이 나오는 예로는 해돋 이, 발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해돋 이, 그리고 피, 붓 이, 밭, 아 이거 말고 그 다음에 꽃, 취 없구나. 그쵸? 이건 하지 맙시다. 디귿 치읒 발음이 안 되네요. 갓, 이, 붓, 여, 미닷, 이, 굿, 이, 이런 애들이야. 이런 애들. 자, 잘 보세요. 자, 이해를 잘해야 돼요. 자, 실질 형태소라는 거는 뜻을 갖고 있는 부분을 말하는 거고, 형식 형태소라는 거는 뜻이 없는 부분을 말합니다. 그래서 해가 돋는다 이 부분이 실질 형태소가 되는 거고, 피가 붙어 있다, 함께라는 뜻, 붙는다는 거, 밀고 닫는다, 이런 부분 있죠. 요게 다 실질 형태소고, 뒤에 붙어 있는 얘네는 특별한 의미는 없지만 어떤 그 뭐 품사를 바꿔준다거나 하는 역할을 하는 이라는 아이거든요. 어쨌든 얘는 형식 형태소예요. 그래서 자, 요런 조건이 있대요. 자, 밑 받침이 디귿이거나 티귿이 되어 있죠. 되어 있고 뒤에 오는 모음이 형식 형태소 크게 의미가 없는 부분이 붙어 있을 때, 그럴 때 얘는 여기 있는 디귿이 지읒으로, 티귿은 티읕은 치읒으로 이렇게 바뀐다는 거예요. 이렇게 바뀌고 나서 우리나라 말에서는 얘가 이제 뒤에 있는 이가 올 때 여기 있는 이 자리에 지가 발음이 열로 들어가 가지고 해도지로 발음이 된다는 거죠. 두 번째 건 피부치, 세 번째 건 가치, 네 번째 건 붙여, 다섯 번째 건 미다지, 그 다음이 굳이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이런 애들이 다 구개음화라는 거예요. 구개음화. 그래서 구개음화도 우리가 읽으면서 이해하는 게 제일 좋은데, 읽으면서 이해를 하는 게 굳이 암기를 안 하는 방법 중에 하나니까요. 그렇게 해서 이제 기억을 하시고, 얘는 표준 발음법 17항에 들어갑니다. 17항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내가 쌤이 추가를 해서 뭔가를 얘기를 한다고 했을 때, 우리가 이 이라는 아이가 그 뭐죠? 그거 형식 형태소일 때만 요렇게 되잖아. 그쵸? 그럼 만약에 형식 형태소가 아니라 실질 형태소가 온다면 어떻게 될까 이거예요. 예를 들어 그 실질 형태소의 디귿 발음과 그 다음에 실질 형태소에 이가 오면, 모음 이가 오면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이거야. 자, 예를 들어서 밭, 이랑을 한번 봅시다. 발음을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밭이라는 실질 형태소와 이랑이라는 거는 이제 밭을 가보면 이렇게 땅을 파놓은 부분 이런 것도 이랑이라고 하거든. 그래서 둘 다 뜻을 갖고 있는 실질 형태소예요. 이럴 때는 얘가 이 국외 음화의 법칙을 적용되지 않고 다르게 발음돼. 어떻게 발음되냐면요. 얘가 일단 먼저 디귿으로 바뀌어요. 대표음, 끝소리 규칙에 의해서 디귿으로 바뀌고 나서 이랑 그대로 일단 이렇게 한번 갑니다. 한번 갑니다. 그 다음에 얘 디귿하고 요 이랑에서 이 이랑이 니은 첨가 현상을 맞이해가지고 밭니랑으로 바뀌어요. 밭니랑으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앞에서 했던 비음화 때문에 얘가 비음으로 바뀌어갖고요. 밭니랑으로 가요. 밭니랑. 이렇게. 그래서 지금 실질 형태소일 때는 국외음화의 법칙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시험 문제에서 이거를 되게 잘 내십니다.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주제로 갑시다. 네 번째 주제로는 된소리 되기를. 된소리 되기는 우리가 다른 말로 경음화라고도 해요. 경음화. 딱딱한 소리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 된소리 되기는 이제 일반적인 예사소리가 된소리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박사 이런 식으로 된소리로 바뀌는 현상을 말을 하는데 이것도 예를 들어서 정리를 해주는 게 더 좋아요. 예를 들면 이건 뜻은 안 써도 되겠죠? 뜻 쓸까요? 예사소리가 된소리로 되는 요런 현상을 된소리 되기라고 하고, 예를 들면 박사도 있고 꽃다발도 있고 옆집도 있고 또 된소리 되기로는 입구도 있고 먹도록 국밥 뭐 되게 많아요. 예시가. 자자자. 이 정도만 하고 한번 봅시다. 자, 얘가 이제 발음될 때 끝소리가 일단 얘 한번 보세요. 잘 보면 기역 아니면, 자, 이 치읓이라는 거는 대표음이 우리가 요렇게 바뀌는 거 알죠? 그치? 그 얘는 또 대표음이 디귿이잖아, 사실. 그쵸? 그러니까 일종의 디귿으로 발음될 때 디귿으로 발음될 때 피읖도 대표음이 비읍이에요. 얘도 비읍이고 기역이고, 그치? 그러니까 결국 끝소리 기역이나 디귿이나 비읍 뒤에서 오는 소리들이 얘네, 얘네, 얘네가 다 된소리로 바뀌는 거 말합니다. 된소리로 바뀌는 거. 그럼 이제 발음이 어떻게 되냐 이거지. 발음이 어떻게 되냐면 얘는 박사, 얘는 꼬의 대표음 바뀌고 따발, 옆 하고 집, 옆집이지, 옆집, 그쵸? 그 다음에 입구, 꾸예요. 먹도록, 이죠? 국밥이지. 요렇게 바뀌는 게 다 된소리 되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정리한 예시는 첫 번째 예시에 대한 건데, 된소리 되기 같은 경우는 크게 세 가지 법칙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 지금 첫 번째 정리한 거는 음절의 끝소리 뒤에서 오는 이 자음들이 기디비시지가 얘네가 된소리로 바뀌는 거. 요런 예시를 지금 써놓은 거예요. 끝소리. 이거 말고 두 번째로는 또 뭐가 있냐면 용언이 활용할 때, 그러니까 형태가 변할 때 어간의 받침 뒤에서 니은과 미음 뒤에서 어미의 자음이 된소리 되는 거. 요런 것도 있어요. 자, 이건 또 예시를 보면 좀 더 이해가 되는데, 자, 껴안고, 담다, 넘지, 다 발음 이상하지. 왜냐면 우리가 이렇게 발음 안 하거든요. 발음 우리는 정확하게 어떻게 하냐면요. 껴안고라고 하고, 얘를 그치? 담다라고 하고, 넘지라고 한단 말이야. 그치? 그럼 얘네는 어떤 식으로 원리가 구성이 되는가 하면, 자, 용언에 지금 활용할 때 어간이라는 건 바뀌지 않는 부분이에요. 껴안고는 원래 형태의 기본형이 껴안다인데 여기까지가 그러면 어간인 거죠. 여기까지가. 그래서 어간의 받침이 니은으로 왔죠. 그리고 어미의 자음, 얘가 자음, 어미의 끝부분의 자음, 기역이 된 소리로 바뀌었지. 이런 거예요. 이것도 담다도 담고 담니, 담으니, 담을까 이렇게 바뀌지 않는 부분이 담이에요. 얘가 어간이라고. 어간의 받침이 지금 뒤에 이 모음이 만나서 이 모음이, 이 자음이 이렇게 된 소리로 바뀐 거죠. 얘도 똑같아요. 요런 애들도 있다는 거지. 요런 애들도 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원리로는 동그라미 3 해가지고 한자어가 올 때 한자어의 받침 리을 뒤에서 디귿, 시옷, 지읒이 된 소리로 되는 게 있어. 이것도 예시를 보면서 이해하는 게 좀 더 좋아요. 갈등, 실수, 열정. 우리가 이거 이렇게 발음을 안 하니까 어색한 거야. 그쵸? 발음 실제로 어떻게 하냐면 갈등하고요, 실수하고요, 열정이라고 하거든요. 그치? 그럼 이게 어떤 규칙인가? 지금 갈등 이거 다 한자어야 몰랐죠? 한자어거든요. 한자어의 받침 리을이 뒤에 얘가 왔어. 얘를 된소리로 바꾸는 거죠. 얘가 얘를 된소리로, 얘가 얘를 된소리로. 그럼 근데 너희가 여러분들이 이거를 그때그때마다 원리를 다 기억하면서 막 암기하고 이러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먼저 발음을 여러 번 해보면서 발음 자체를 정확한 발음을 이해하고 나서 그 다음에 원리들을 암기하고 기억하고 거꾸로 찾아가는 게 조금 더 공부하는 게 쉬울 거라 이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확인차 한번 문제 간단히 풀어봅시다. 지금 나와 있는 이 단어들은 어떤 환경에서 된소리가 된 건지 한번 얘기 한번 해봅시다. 국수. 얘가 된소리로 됐다, 그쵸? 국수가 됐는데 얘는 어떤 환경인가 이거지. 얘도 심다인데 어떤 환경인가? 얘도 합법인데 어떤 환경인가? 얘도 발전인데 어떤 환경인가? 이 환경을 찾아가 보자 이거야. 자, 그러면 보시면은 얘는 지금 받침으로 기역이 왔어요. 그리고 뒤에 오는 얘들 기역, 디귿, 비읍, 시옷, 지읒이 왔을 때 얘를 된소리로 하는 거였지, 그치? 얘는 그럼 기본적인 원리 1번에 대한 거지. 맞죠? 그래서 얘는 1번 원리에 대한 거다. 그 다음에 심다. 심다 보면은 얘는 지금 심고 심으니 심어서 얘가 어간이고 어간에 오는 미음이 뒤에 오는 애를 된소리로 바꿨죠. 어간에 오는 받침 니은 미음이 있을 때 2번이다. 그치? 얘는 2번에 대한 거예요. 그 다음에 합법은 여기 받침이 비읍이고 뒤에 얘를 된소리로 바꿨네요. 그럼 얘도 첫 번째 법칙이죠. 이거 끝소리가 이렇게 있을 때 얘를 된소리로 바꾼다 이거잖아. 그치? 그래서 얘도 1번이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발전은 이거 둘 다 한자어거든요. 한자어에 오는 받침 리을이 지읒을 쌍지읒으로 바꿨다. 이거는 세 번째 원리지. 한자어. 이렇게 구분해서 찾아줄 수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두음 법칙 갈게요. 이거 제목 몇 번이죠? 5번인가요? 5번 두음 법칙. 두음 법칙은 이제 그 머리 두자에 소리 음자를 써가지고 단어의 첫 번째 글자에 오는 첫머리에 오는 니은 리을은 우리가 소리를 니은 리을 그대로 발음을 안 시킬 때도 있어요. 그런 걸 두음 법칙이라고 해요. 다시 단어의 첫 머리에 오는 니은이나 리을이 경우에 따라서 니은, 리을이 그대로 소리가 나지 않는 경우들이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두음 법칙이라고 합니다. 니은, 리을이 뭐라고 할까요? 소리를 꺼리는, 이 소리를 내지 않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예를 들어서 한번 보시면 여성, 이게 원래 이제 한자로, 아이고 성을 먼저 썼네. 아, 맞네. 여자 여자의 성별을 구분하는 성씨, 요 한자란 말이에요. 그쵸? 여성. 그리고 량심, 그것도 한자어로 이런 게 있고, 이런 경우에 보면은 이제 얘가 이제 원래는 계집녀, 여자 여자에서 니은으로 발음을 해야 되지만 여성 하면 발음이 불편하기 때문에 이거를 여성으로 바꿔서 발음하지. 그쵸? 그 다음에
또 이제 이런 애가 원래 선량할 양자인데 얘도 이제 양심으로 발음되는 요런 법칙들이 이제 두음 법칙인데, 이 두음 법칙은 그 한자의 소리, 이거 한자일 때, 한자 소리가 이제 첫머리에 쓰일 때만 적용이 되고, 위치가 만약에 거꾸로 돼서 얘가 두 번째 자리로 가면, 예를 들어 자녀 같은 거, 그리고 뭐 불량하다 할 때 불량이라든지 요럴 때는 발음의 소리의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본대로 이건 그대로 발음하기 때문에 요때가 아니라 반드시 한자어인데다가 첫머리에 올 때만 적용이 된다라는 걸 잘 구분해야 돼요. 그래서 좀 중요한 표시를 하면서 만약에 하나만 더 정리하면 발음이 이렇게 두음 법칙이 적용되지 않을 때가 있는데, 그때는 첫 번째는 그 단어의 첫머리가 아닐 때, 제일 처음에 나오는 단어가 아닐 때는 적용이 안 되고요. 두 번째는 의존명사일 때, 의존명사는 바로 반드시 꼭 붙어서 쓰이는 명사를 뜻하죠. 1년, 2년 할 때 요런 거 안 돼요. 그리고 외래어일 때도 안 돼요. 요런 거는 안 되기 때문에 언제 되고 언제 안 되는지 잘 구분해서 기억할 수 있도록 합시다. 조금 길어져가지고 일단 여기서 1차 끊도록 할게요. 2차 영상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